저는 유난히 봄을 타는 남자입니다. <laughs> 아, 이름에 춘자가 들어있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은 저는 사 개월 중에서 특별히 봄을 확실히 좋아합니다. 꽃 중에서도 봄꽃을 제일 좋아합니다. 그 중에서도 개나리가 제일 좋습니다. 봄을 알리는 첫 꽃이고요. 아무 데서나 자라니까 좋고 화려하지 않아서 좋고 그 다음에 이름 앞에 개자가 붙어 있어서 좋습니다. 세상에 나쁜 개는 없다, 그런 얘기 있더라고요. 그 개하고 이 개하고는 같은지 다른지 모르겠지만은요. 지난주에 비전센터에 차를 세우고 그 뒷길로 산책을 했습니다. 산책하는 내내 제 머릿속에서 잊고 지냈던 옛날 시 제목이 자꾸 떠올랐습니다. 빼앗긴 들에도 봄은 오는가. 민족시인 이상화 시인이 일제시대 때 쓴 시죠. 얼어붙었던 대지가 녹아내리면서 봄 기운이 역력한데, 이렇게 봄은 찾아오는데 우리나라는 다시 되찾을 수 있을까? 되찾고 싶은 간절한 마음을 담아서 빼앗긴 들에도 봄은 오는가, 그런 시를 지었었습니다. 제게는 지금 이 코로나십구라고 하는 상황이 일제시대 나라를 빼앗겼던 것 같이 모든 것을 다 빼앗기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나라가 되어버린 것 같이 느껴졌습니다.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빙하기 같이 온 세상이 얼어붙은 것 같은 이 시대에 전혀 봄이 올 것 같지 않았는데 가서 보니까 이미 개나리가 만개했고 목련이 그 하얀 자태를 드러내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봄은 만물이 소생하는 계절입니다. 이 봄과 함께 우리의 멀어진 관계도, 우리의 무너진 경제도, 우리의 닫혀진 일터도 다시 회복되어야 합니다. 무엇보다도 먼저 우리의 신앙이 온전히 회복되어야 합니다. 제일 먼저 예배가 온전히 회복이 되어야 합니다. 예수님이 다시 사신 것처럼 빼앗긴 들에도 반드시 봄이 올 것입니다. 아니, 이미 와 있습니다. 예수님만이 우리의 진정한 희망이요 가능성이심을 믿으십니까? 그러시다면 포도나무이신 예수님 안에 온전히 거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 안에 거하면 어떻게 된다고 했습니까? 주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과실을 많이 맺게 되어지고 또 기도하면 응답해 주시고요. 주님의 제자가 될 뿐만 아니라 주님이 누리셨던 그 기쁨을 우리도 누리게 되어집니다. 그러한 놀라운 은혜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의 삶 속에 임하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